자, 24, 24번은 뉴욕의 쓰레기 매립지가 있었는데, 그지? 디자이너인 아그네스 데니스, 예술가인 아그네스 데니스에 의뢰를 해서 황금 밀결의 밀밭으로 변신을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냥 간단한 팩트를 언급한 글이라서 뭐 제목 문제였는데요. 제목이 뭐였냐면 Living Public Art, 그지? 살아있는 공공예술이 grows 자란다는 거네. 어디에서? From a landfill, 쓰레기 매립지에서. 쓰레기 매립지에다가 밀밭을 일궈서, 그지? 밀이 막 자란다는 얘기죠. 자, 볼게요. Before the fancy high rises, 아주 멋들어진 고층 건물들과 financial headquarters, 금융의 본부들과 그리고 tourist centers, 관광 센터들과 and souvenir peddlers, 그래서 여행 기념품 행상인들, 파는 그 행상인들이 made their way to, 그래서 어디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는 거지. 근데 before 붙었으니까 어디로 나아가기 전에, 어디로? 배터리 파크 시티라는 곳으로 나아가기 전에 the area 지역이 있는데 어떤 지역? Behind the World Trade Center, 세계 무역센터 뒤에 있는 그 구역은 was a giant, 아주 거대한, 그리고 gross 하면은 아주 혐오스러운 그러한 landfill, 쓰레기 매립지였습니다. 그지? 과거에 어떤 곳이었는지 설명을 하죠. 그래서 어떤 장소인지 장소부터 소개를 하고요. 근데 in 1982, 1982년도에 아티스트 아그네스 데니스, 예술가 아그네스 데니스는 그지? decided 결정했습니다. 뭐 하기로? To return the landfill, 그 쓰레기 매립지를 되돌려 놓기로. decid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녀석이죠. decide뿐만 아니라 동의어들 항상 있다 그랬습니다. determine이나 resolve도 결심하다고요. 아니면 make one's mind 소유격을 써서 이렇게 써도 얘들도 다 결심하다 이렇게 쓰이는 애들이죠. Determine, resolve, make one's mind 얘네들 따로 필기 노트에다가 적어주는 게 낫겠습니다. Determine, resolve, make one's mind. 아까 decide처럼 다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그런 녀석들이다. 됐니? 자, 그래서 아그네스 데니스는 되돌리기로 결심해서 그 쓰레기 매립지를 back to니까 다시 어디로? To its roots. 그 근본들로, 그 뿌리로.
그지? 원래부터 쓰레기 매립지는 아니었을 테니까. 그래서 비록 although temporarily, 그래서 일시적으로이긴 하지만 뭐 생략된 것도 다 들어있죠. Although she decided to temporarily return the landfill back to its roots, 나머지 다 빼버리고 그냥 이렇게만 남긴 거예요. Temporarily 하고 although만 딱 남은 거죠. 이해되니? 비록 일시적으로 되돌리는 거긴 하더라도, 그지? 그 쓰레기 매립지를 다시 그 근본으로 되돌리기로 결심을 했어요. 자, 그래서 데니스는, 그지? 요 순서가 원래 의뢰를 받고 이렇게 결심을 해야 되는데 요 순서 착각하기가 쉽단다. 결심을 한 게 먼저 나오고 의뢰받은 게 나중에 나와. 데니스는 의뢰를 받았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the Public Art Fund, 공공예술기금이라는 단체에 의해서 의뢰를 받았어요. 뭐 해달라고? To create, 만들어 달라고. One of 나오니까 이제 복수명사 나오겠죠? One of the most significant and fantastical pieces. 아, 가장 의미심장하고 환상적인 작품들 중에 하나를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받았습니다. 근데 무엇에? Of public work니까 아, 공공예술. 그지? 어떤 공공작업에 가장 의미심장하고 환상적인 작품 중에 하나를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받았어요. 커미션 목적어 to부정사가 수동태가 됐으니까 be commissioned to 이렇게 된 거고 그 사이에 누구에 의해가 끼어 들어간 거지. 아니? 바로 맨하탄 has ever seen, 맨하탄 도시가 그때까지 본 것 중에서. 그럼 have ever seen에 지금 목적어가 비어 있잖아요. 그지? 그럼 맨하탄 have ever seen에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이렇게 생략이 됐겠죠. 됐니? 맨하탄에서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가장 의미심장하고 환상적인 그런 공공작업, 그지? 공공사업의 작품들 중에 하나를 좀 만들어 주세요 하고 의뢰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her concept, 그녀의 컨셉은, 즉 그녀의 발상은 was not A but B, A가 아니라 B였습니다. A traditional sculpture, 전통적인 조형물이 아니라 but a living installation, 아, 살아있는 설치물이었습니다. Install 하면 설치하다고요. 그래서 installation, 그래서 명사형이 된 거죠. 근데 어떤 설치물이냐면 that changed the way, 방식을 바꾸어 놓은. 근데 어떤 방식? The public looked at art. 대중들이 예술을 바라보는 방식을. 그래서 the way랑 how랑 같이 못 쓰니까 지금 the way만 쓰인 거고. 그지? 당연히 how만 써도 되고 아니면 the way in which나 the way by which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아니면 the way that로 쓸 수 있고 네 가지였죠. 기억나요?
자, 그래서 in the name of art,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데니스는 put a beautiful golden wheat field 그랬네요. 아름다운 황금색 밀밭을, 그지? Right in the shadow of the gleaming twin towers. 그 반짝이는 쌍둥이 빌딩들을 쌍둥이 타워의 그림자, 바로 그 그림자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이런 얘기네. 그니? 자, 그럼 for Wheatfield a Confrontation, 이게 작품명이에요. 그럼 Wheatfield a Confrontation은 작품을 위해서 데니스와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은 removed trash, 쓰레기를 제거했습니다. 어디로부터? From 4 acres of land, 4에이커나 되는 땅으로부터. Then 그러고 나서 planted 심었습니다. Amber 하는 건 이제 호박빛에, 그지? Waves of grain, 아, 물결치는 곡물을 심었습니다. Atop the area, 그 지역 윗부분에다가. 아니? 뭐 그냥 설명문 같아요. 주제로 나올 만한 게 아니라. So after month of farming, 몇 달간의 농사와 and irrigation이라는 건 물을 갖다 대는 거, 관개라고 하죠. 몇 달 동안 농사를 짓고 관개를 한 후에 the wheat field, 그 밀밭은 was thriving 알아두시고요. Thriving. 그지? 번창했습니다. Prosper, flourish 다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flourishing, prospering 이렇게 써도 돼요. Thriving. 요 3인방은 항상 언제든지 같이, 그지? 상호 호환이 가능한 녀석들. Flourish나 prosper에 ing만 붙이면 똑같아집니다. 원래는 thrive 그래서 e로 끝났는데 ing 붙이면서 e가 빠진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the artist and her volunteers, 그 예술가와 자원봉사자들은, 그녀의 자원봉사자들은 harvested, 수확을 했습니다. Thousands of pounds of wheat, 수천 파운드의 밀을 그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to give to food banks in the city. 아, 그 도시의 음식은행에, 그지, 주기 위해서. 여기서 뭐 형용사처럼 해놨는데 용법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의 음식은행에 갖다 주었습니다. 이러면 되지. 뭐 결과적인 용법으로 해서 줘도 되고 목적으로 주기 위해서 수확했습니다. 이래도 상관없으니까 용법은 신경 쓰지 마라. 그리고 nourishing이니까 원래는 and they nourished라는 요 문장에서 접속사 없어진 거고 똑같은 주어 없앴고 같은 시제니까 nourishing에서 분사구문 된 거예요. 영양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Both A and B. The minds and the bodies. 아, 몸과 마음, 심신에 of New Yorker. 뉴욕 사람들의 심신 모두에 영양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아니, 그래서 딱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아주 훌륭한 글이었죠. 그래서 이것의 제목이 Living Public Art, 살아있는 공공예술작품이 Grows from a landfill, 바로 쓰레기 매립지에서 자라다. 이러한 제목 문제였죠. 따뜻한 마음 따뜻해지는 그냥 기사문 정도였는데 이렇게 둔갑을 했습니다. 됐어요?